자, 이 편입니다. 거의 다 치웠고요.
아,
거의 다 치웠습니다.
거의 도공님 빼고 검사님, 검사신입니다.
지금 페, 페이 저도 치웠습니다. 저랑 현민님이 치우고 있어요.
아, 지금 카메라맨이 하나도 정리도 안 했죠?
밖을 한번 보이죠. 저 했죠?
왜? 안 했잖아요.
그리고 저 카메라맨 아닙니다.
맨 안 해요?
네. 카메라맨 아닙니다.
네, 맨, 맨.
빠밤.
아, 팔 까졌다.
안녕하세요.
아, 거기 아닙니다, 검사신님.
왜? 검은 사신? 현민님.
뭐 하세요?
왜? 검은 사신님.
도공님, 받고 싶어요?
응? 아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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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번에는 혀, 검은 사신님을 이 사자 인형으로 등장하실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진짜 사자도 변신했고요. 으아! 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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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제 본인 해제!
아, 진짜로 이게 나왔고요.
저기요, 도공님.
검은 사신! 검은 사신! 아! 응?
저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요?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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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육십 도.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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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로.
아, 진짜 많이 정리해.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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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육십 도 돌았고요. 검은 사신님! 자, 저희, 저의 방을 공개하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정리 다 했고 맞지?
처음에는 이게 있고요. 여기가 문이고, 여기 밖에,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밑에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문에 달려있는 가방! 가방 보세요. 아, 도공님.
네?
이거 팔 정리 도와주세요.
피아노 엄청나게 긴 게 있습니다. 완전 높죠? 시야를 작게 한 게 아닙니다. 네, 책상이 완전 더럽습니다. 현민님 책상 좀 정리하세요. 저도 정리할게요.
네?
쭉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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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도 있습니다. <coughs> 여기에도 이렇게 벽이 있고요. 여기 저기 뭐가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게
잠깐만, 피는 가져갈 수가 없다.
여기 안에 이게 있고요. 아, 저기 여기 제가 로봇에 다녔던 흔적이 있군요.
나도 다니고 있는데. 그거 어디에서 났어?
저도 로봇을 다녔습니다.
네, 그때 새로 들어와갖고 나랑 실컷 놀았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